아, 파울로 쿠엘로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아, 이분이 그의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에는 오직 네 가지 종류의 이야기만 존재한다. 하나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 두 번째로는 세 사람의 사랑 이야기, 세 번째로는 권력투쟁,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여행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서점에 나와 있는 모든 책들은 다 이 네 가지 종류의 이야기에 불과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저도 이 말에 굉장히 많은 동감을 가지게 되는데요. 오늘 저의 설교의 주제인 여행이라고 하는 말, 이 말을 또 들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나라를 여행해 보셨는지요? 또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낯선 곳을 방문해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여행을 할까요? 다른 나라에 대한 동경뿐만 아니라 그리고 궁금증이 가장 큰 이유가 될 것이고, 또 일상에서 벗어나서 재충전의 기회를 갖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은 여행을 하게 된, 되는 겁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은 아, 거기에서 낯설지만 외국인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또 그곳에서 오는 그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오는 기쁨도 우리는 누릴 수가 있고, 어, 그리고 또 외국에서 먹는 그 현지 음식들 보면 그 음식들을 통해서 또 굉장히 많은 좋은 추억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소중하고 아름다운 많은 인생의 스토리를 우리들에게 가져다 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여행이 주는 가장 좋은 것은 나에게 진정한 쉼을 주기도 하고 나로 하여금 어떠한 인생을 재충전하고 재설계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단초를 제공해 주는 것이 이 여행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하고 그리고 책을 사보는 데는 돈을 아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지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행을 할 때에 돈 아까워서 못해요. 또 돈이 없다고 못하고, 물론 정말 없는 분들도 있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여행이라고 하는 그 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삶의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생을 그냥 악셀에다만 밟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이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마음을 들뜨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엔돌핀을 막 돌게 하죠. 그래서 이 여행은 우리들에게 창조적이고 그리고 매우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좋은 양념과 같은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지금은 소아마비 백신이 다 개발되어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생후 이 개월 정도가 되면 그 소아마비 백신을 맞아요. 그래서 지금 태어나는 어린 아이들은요, 거의 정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소아마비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좀 오래 사신 분들은요, 우리 주변에 소아마비 예전에 많이 있었습니다. 백신을 맞지 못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린아이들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했고, 그리고 심각한 후유증으로 그 소아마비 한쪽 다리를 심하게 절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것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질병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미국 피츠버그 대학의 의과대학의 조너스 솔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교수인데요. 소아마비 백신 개발 프로젝트 팀에 참여해서 연구실에 틀어박혀가지고 그야말로 월화수목 금, 금, 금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소아마비 그 백신을 개발하려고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쉬지 않고 했는데 결국은 개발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완전히 그 해답을 찾을 수도 없고, 그리고 너무 그 지쳐가지고 이 사람이 모든 짐을 다 싸고 그리고 이탈리아로 로마로 갑니다. 거기에 가면 그 중부에 아시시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 성 프란체스코의 수도원이기 때문입니다. 그 대성당이 있는데 그 대성당 지하에 수도원이 있는데 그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이 주 정도를 할 때쯤 돼서 이 사람의 이름이 솔크잖아요. 갑자기 쇼크가 옵니다. 생각의 쇼크가 옵니다. 그래서 이 소아마비 백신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몇 년 동안 여기에 매달려가지고 월화, 수, 목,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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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아이디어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그냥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짐 싸고 그냥 로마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성프란체스코 수도원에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놀고 먹고 자고 먹고 놀고 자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인가 아이디어가 확 떠올라가지고 그 자리에서 짐을 싸 다시 집무실로 돌아와서 백신 개발을 해가지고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큰 공헌을 하게 된 것이죠. 아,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휴식이 필요하다, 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아주 좋은 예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서 보면요, 어, 엘리야 선지자에 대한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가 살았던 그 시대에는요, 아합이 왕이었고 그의 부인인 이세벨이 왕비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영적으로 매우 교만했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올곧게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바알신을 숭배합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숭배에 열을 올리게 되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삼 년 반 동안에 우로가 있지 않았어요. 이슬도 내리지 않게 하셨어요. 온 땅이 메말라 갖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삶의 자리가 점점 너무너무나 빡빡해져 가고 있었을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 되는데 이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바알을 숭배했습니다. 오히려 더 아세라를 숭배했습니다. 우상 숭배에 더 열을 올렸습니다. 하나님은 뒤안으로 나앉게 되었던 것입니다. 보다 못한 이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으로 아합왕을 부르고 또 모든 아세라 바알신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다 초청하고 그리고 대소신료들을 다 그곳에 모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그들에게 프로포즈합니다. 누가 믿는 신이 진짜 신인지 내게 하자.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단을 쌓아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로써 응답합니다. 놀라운 역사죠. 그 응답의 역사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행사하고 영적 승리를 맛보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삼 년 반 동안 우로가 있지 않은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단비를 내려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그곳에서 모든 사람들이 목도해요. 그걸 바라보면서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엘리야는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웅이 됩니다. 엘리야가 가는 곳곳마다 언제나 기쁨과 소망과 승리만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요, 이 팔백오십 명의 모든 우상을 섬겼던 선지자들을 엘리야 선지자가 죽였다는 소식을 이세벨이 들어요. 그리고 이세벨이 전언을 합니다. 저 엘리야 저놈 내가 똑같이 죽여줄 것이다. 이 말을 전해요. 그리고 그 전해들은 엘리야가 그 말을 전해 듣고 난 다음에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요, 하룻길을 광야로 들어가 버립니다. 죽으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이 하룻길을 광야로 들어간다는 건 자살하려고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여러분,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자우를 토해내면서 갈멜산에서 놀라운 영적인 기적을 행사했던 사람이에요. 그랬더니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죽기를 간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어, 목회자로서 길을 가다 보면요, 영광된 길입니다. 그리고 용기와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하고 담대하게 증거하며 목양의 길을 다이나믹하게 걸어갑니다. 저 역시도 그런 길을 이십오 년 동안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치열한 영적인 사역 가운데에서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도 순간적으로 번아웃이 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간혹가다 그런 생각을 해요. 나한테도 목사님이 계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자주 아버지 목사님의 생각이 납니다. 내가 힘들고 버겁고 어려울 때 그냥 내 말을 들어줄 사람, 그냥 나를 위로해 줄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때 당시에 엘리야 선지자는요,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의지했고 그를 환호했지만 정작 그는 외로웠어요. 고독했어요. 그래서 이분은요, 급격히 번아웃 때문으로 말미암아 지쳐요. 영혼의 기가를 경험하는 겁니다. 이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가 말이에요. 목회자인 저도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어찌 보면은 교인들보다도 목사님이 더 심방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아름답게 동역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인들이 잘하고 계십니다.
더 잘하시라고. 왜냐하면 목회자가 지쳐서 힘들고 어려우면요, 그 좋지 않은 영향이 결국은 교인들에게 다 가기 때문입니다. 말씀 준비에 소홀하게 되고, 말씀을 증거할 때도 열정적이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말씀을 준비할 때 즐거움이 없는 것입니다. 목회가 즐거워야 되는데 목회가 즐겁지 않고 번아웃되고 힘들어 지쳐 쓰러지게 되면은요, 결국 그 모든 악영향이 다 교회로 곳곳에 퍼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목회자가 즐겁게 사역할 수 있도록 교인들이 박수 쳐주고 함께 여러분들이 동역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제주도에 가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해녀들이 있잖아요. 제주도는 어, 그 존경하는 사람들을요, 삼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네들의 문화예요. 제주도의 문화. 그래서 해녀들에게도 삼촌이라고 합니다. 해녀 삼촌. 근데 해녀들이요, 한 번 물질을 들어가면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를 물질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 사람들이요, 어, 보면은요, 상중하로 나누는데 상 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 물의 깊이가 한 십오 미터까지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그러죠. 중들은 한 십에서 십삼 미터, 그리고 하는 한 칠 미터 정도, 오 미터에서 칠 미터 들어가는 분들을 상중하로 나눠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분들이 그렇게 하다가 보면 뭐 뿔소라라든지 이제 뭐 우리가 먹는 그런 것들, 이제 해산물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많이 캐갖고 나오는 분들은 칠십 킬로그램까지도 캐갖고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요, 가장 원하는 게 뭐냐면 물마중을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물마중. 물질 그렇게 몇 시간씩 하고 나올 때 누군가 자신을 기다려주고 누군가 자신의 그 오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되는 그 해산물을 받아주는 사람, 물마중 나오는 사람을 그렇게 원한다는 거예요. 보편적으로 이 해녀들의 우리나라 지금 평균 나이가 칠십이 넘는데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물마중을 나온 대부분 남편들을 원하는데 남편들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 그 두 번째는 남편들이 병 들어갖고 누워 있어가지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이가 안 좋아갖고 안 나온대요. 대부분 안 나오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오는 분들이 있대요. 그럼 남편들은 자기 부인이 이제 나올 때 저 옆에서 담배 피고 있대요. 담배 피고 있다가 마누라가 나오면 슥 걸어가가지고 그걸 받는다는 거예요. 받으면서 딱 열어보면서 들면서 하는 얘기가 오늘은 몇, 벌레 못 잡았구만 이런대요. 한 다섯 시간, 일곱 시간 일하고 왔는데 그리고는 들고 간대요. 근데 있잖아요. 그 남편이 물마중 나온 꾸중은 들었지만 그 해녀가요, 해같이 얼굴이 밝다는 거예요. 다른 해녀들보다. 왜냐하면 나는 그래도 마중 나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 자체가. 여러분 지금 이, 이 우리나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왜 여러분 반려동물 개를 키웁니까? 이 강아지는요, 마중을 나와요. 강아지는 계속해서 주인을 반겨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얻지 못하는 그 기쁨과 그 평안함을 강아지한테 얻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개를 갖다가 식구라 그러잖아요. 사람한테 얻지 못하는 기쁨을 개들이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이 그런 거예요. 위로받고 싶은 거죠. 음, 저는 삼 주 전에 제가 제주도에 혼자서 사박 오일을 다녀왔습니다. 그냥 쉼을 갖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군대 이외에 제가 가족을 또 교우들을 떠나서 저 혼자서 사박 오일 동안 지난 거는 생전 처음 있었던 경험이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잖아요, 제주도가. 근데 갔는데 첫째 날 너무 낯선 거예요. 그리고 두려운 거예요. 아, 내가 객사할 수도 있겠구나. 어, 갑자기 심장에 마비가 올 수도 있고 뇌가 터질 수도 있잖아요. 어, 제 나이쯤 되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두려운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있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뭘 해야 되지? 어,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낯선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낯설어요. 내가 나한테 낯선 거예요. 너무 낯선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지내고 이틀째가 되는 날, 그때부터 좋아지더라고요. 그 행복해요. 옷을 벗고 있어도 옷을 입고 있어도 행복하고, 그냥 샤워실에 혼자 들어갔다가 걸치지 않고 나와도 행복한 거예요. 내가 자고 싶을 때 자고, 늘 새벽기도 네 시 이십 분이면 제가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고 싶을 때까지 그냥 일부러 침대와 더불어서 민기적 민기적대다가 그래도 참 이게 또 습관이 일평생 들여놔가지고 네 시쯤 되면 또 깹니다. 그래도 또 거기서 그냥 침대에서 누워서 가만히 있다가 일어나는 것도 즐겼고, 그리고 차를 몰고 나가서 가고 싶은 데 가는 거예요. 정해놓지 않았고 가고 싶은 데 갔어요. 성산 일출봉도 갔고요. 비자림도 갔고요. 사려니 숲길도 갔고요. 제주도 사삼 기념관, 우리나라의 아픔의 역사죠. 그런데도 혼자 찾아가서 묵념도 하고 기도도 하고 저 자신과 대화를 했습니다. 근데 저 자신과 대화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처음엔 낯설다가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너무 저 자신에 대해서 낯설음이 없어지고 저 자신과 친해지게 되면서 저 자신을 많이 칭찬하게 됐어요. 수고했다.
참 고생했다 그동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 자신을 위로하고 그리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니까 굉장히 많은 재충전의 그런 힘을 얻고 돌아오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될 때마다 여러분 좀 휴식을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쉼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설교하면서 보니까 다섯 분은 너무나 피곤해 쪄들어가지고 눈을 거의 못 뜨려고 하는 분들이 여기 계셔요. 여러분, 그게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돈 아무리 많이 벌어보세요. 병들어 쓰지도 못하고 죽어요. 그리고 늘 얘기하는 거지만 쓰는 돈이 내 돈입니다. 저축해 놓은 돈은 은행 돈이지 절대 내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용하시기를 바라고 휴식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보세요. 오늘 본문 오 절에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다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이 엘리야 선지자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숯불에 구운 떡을 줬어요. 숯불에 구운 거는요, 나무도 맛있다고 그러죠. 고무신도 맛있다는 겁니다. 신발도 맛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식으로 하면 이게 번역이 떡이 아니라 빵이죠. 원래는 빵인데 그 빵을 구워서 준 거고요. 물을 주신 거예요. 광야에서 물은 생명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를 주면서 지금 엘리야 선지자로 하여금 휴식을 취하게 하시는 거예요. 재충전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고 계신 거예요. 오늘 칠 절에도 보면 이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천사가 엘리야 선지자를 어루만졌다고. 터치 사역을 하는 거예요. 터치 사역. 때로는 목회하면서 저 역시도 누군가 나를 만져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 그게 목회자를 살릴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목회자뿐입니까? 여러분은 아닙니까? 우리는 목회자이든 여러분들이든 그냥 평범한 인간이에요. 누구나 번아웃을 경험합니다. 누구나 다 지칩니다. 누구나 다 힘듭니다. 그럴 때 누군가 나를 만져주고, 누군가 나를 위로해주고, 누군가 나를 함께 일으켜 세워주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우리가 아름다운 인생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헬스를 삼십 년 정도를 해옵니다. 물론 맨날 같이 가지는 못하지만 또 지금은 좀 또 나이가 좀 들어서 옛날만큼 무게는 못 들지만 한창 들을 때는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이백오십 킬로그램을 이제 할 때요, 보면 제가 우리나라에서 미스터 코리아를 한 그 국가대표들하고 운동을 한 삼 년 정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스쿼트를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을 들려면요, 바가 이렇게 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하고 쫙 앉아요. 그리고 이제 허벅지에 힘이 딱 들어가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 이제 딱 올려야 되는데 내려가는 것까지 내려가는데 올려야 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면요, 그 우리나라에서 미스터 코리아를 했던 그 친구가 저보다 한 세 살 밑이었었는데 제 뒤로 와가지고요, 딱 감싸주면서 제 가슴을 쫙 짭니다. 가슴을 쫙 짜요. 그럼 제가 쭉 일어납니다. 그 친구가 내 엉덩이나 아니면 이, 이 허리를 춤을 해서 일으켜 세운 게 아니라 제 가슴을 쫙 짜요. 그러면 제가 일어납니다. 그 사람 도와준 거는 나를 터치한 거예요. 내가 뒤에 받쳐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게 저한테는요, 용기와 담대함과 힘을 줍니다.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도 들 때 말이죠, 누구가 싹 그 바를 그냥 잡아주기만 하는 거예요. 같이 들어주지 않고 그냥 잡아주기만 해도요, 이게 올라갑니다. 함께 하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지쳐 쓰러지고 넘어지고 주저앉고 싶을 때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도 있지만 누군가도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럴 때 여러분 옆에 가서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내가 당신과 함께 하고 있다. 같이 힘내보자. 그럴 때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일어나는 역사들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먹어야 됩니다. 왜 아멘을 안 하십니까? 여러분, 잘 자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주 기분 좋게 휴식을 취하고 여행을 즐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 길이 막혀서 기껏해 비행기 타고 가도 제주도밖에 못 갑니다만은 여러분 어떻게든지 산에 가도 좋고요, 들에 가도 좋고요, 바다에 가도 좋아요. 혼자 가셔도 좋고요, 아는 지인들과 함께 가도 좋고요, 가족과 함께 가도 좋아, 좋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 함께 이게 일상을 좀 떠나서 여러분들 개인적인 휴식을 취하고 여행을 하고 쉼을 얻는 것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가장 맛깔나게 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더 재충전의 기회로 삼고 여러분들을 아름답고 귀한 인생으로 이끌어주는 양념과 같은 치료제가 바로 휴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멀리 갈 수 없을 때에는요, 산책하셔도 됩니다. 우리나, 우리 동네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 지난 월요일 날 우면산에 혼자 올라갔다 왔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양재천을 걸으셔도 되고요. 서울대공원 걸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산책하셔도 좋고 가벼운 조깅만으로도 우리는요 새 힘과 리프레시를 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얼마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까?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직장 나가서 사업터에서 버거운 일을 합니다. 엄마는 엄마들로서 육아에 지쳐 있습니다. 또 여성들도 경제활동을 하는 여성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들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공부하느라 세상 재미없게 삽니다. 다 스트레스 가운데 남녀노유 할 것 없이 현대인들은 다 버거운 삶을 힘들고 어렵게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휴식을 취하고 함께 여행을 하고 함께 맛있는 것을 먹고 함께 들로 바다로 산으로 그리고 국내 국외로 여러분들 여행 다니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가장 멋지게 살아가는 한 방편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스테이크를 좋아하십니까? 뭐 스테이크 좋아하지 않는 분 없죠. vegetarian들 빼놓고는 다 좋아하실 겁니다. 그런데 스테이크는요, 잘 굽는 것보다 잘 식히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스테이크를 막 굽단 말이에요. 숯불에 굽고 막 굽잖아요. 그러면 이제 굽자마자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된다고 막 잘라서 쓸어서 먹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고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이 고기가요, 막 그렇게 숯불에 굽잖아요. 그러면 모든 육즙이 중간으로 모입니다. 이거 오그라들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쓸면은요, 겉과 속의 맛이 다릅니다. 그리고 부위마다 맛이 다 달라요. 그런데 이게요, 이 굽자마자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를 실온에다가 가만히 놔두는 거예요. 그걸 레스팅이라고 해요. 레스팅. 그냥 휴식하는 거예요. 레스팅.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육즙이 전체적으로 쫙 번집니다. 그리고 나서 쓸어 먹으면요, 맛이 너무너무나 육즙이 다 골고루 스며들었기 때문에 맛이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열심을 다해서 달구면서 달려갑니다. 열이 납니다. 너무너무나 때로는 버겁고 힘듭니다. 그럴 때 여러분 레스팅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쉴 줄 알아야 됩니다. 멈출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훨씬 더 맛깔스러운 인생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누군가를 위로하시면서 쉬시고 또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얼마나 칭찬하시나요? 나 자신을 얼마나 칭찬하시나요? 나 자신을 얼마나 여러분들 귀하게 여기시나요? 그냥 내 몸뚱아리를 쓸 줄만 알았지 쉬어줄 줄 몰랐고 정말 나 자신, 다른 사람을 칭찬할 줄 알았지 나 자신을 칭찬할 줄 모르고 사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안식하면서 좀 쉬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쉬라 그랬더니 주일 빼먹고 놀러 다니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요즘에는요, 이게 인터넷으로 다 방송이 되다 보니까 제주도에서도 실시간으로 들을 수가 있어요. 아, 꼭 예배당 가야 되나? 그리고는 집에서 혹은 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방역 때문에 그럴 수는 있다 손 치더라도 여러분 다 이것들이 풀리고 여행할 수 있게 됐을 때라도 여러분 거룩한 성일, 거룩한 성전에서 지내시면서 할렐루야, 남은 시간을 여러분들이 좀 레스팅 하시면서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주 오 일 근무를 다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재택근무가 아주 보편화되어 가고 있고, 제가 뉴스를 보니까 많은 기업체들에서 이제는 주 사 일 근무를 추, 이게 추진하고 있다 그래요. 이미 그렇게 하는 데도 많이 있고요. 나머지 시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컴퓨터가 일을 하기 때문에. 일들이, 시간이 많이 남아 돌아요. 현대인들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동할 수도 있고요. 뭐 악기를 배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영어 공부를 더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 좋은데요. 여러분 반드시 휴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에게 휴식을 주시고, 나 자신을 좋은 걸 먹이시고, 나 자신을 좀 재우시고, 우리가 함께 휴식함으로 기쁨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동감 있게 그렇게 다시 그 자리에서 일어날 때 여러분들의 인생은 더 창조적인 인생이 될 것이고 더 멋진 인생이 분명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휴식하십시오. 쉴 줄 아는 인생, 잠시 가던 길을 멈추는 인생이 가장 더 멀리 가는 인생, 더 강건한 인생임을 기억하시고 늘 휴식할 줄 알고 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